가까이서 생각해보면 철학의 탐구, 지혜의 여정, 성리학의 빛, 미래의 길, 근사록에 담긴 꿈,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리.
이십 장 박학어문제 지요득 습감 심형이니 개인이 경력 험조 갓난 연후에 기심이 형통이니라. 널리 학문을 배운 사람은 다만 겹친 어려움 속에서도 마음이 형통함을 얻기를 구해야 한다. 대저 사람이 험하고 막히고 고달프고 어려운 지경을 지내고 난 뒤에야 그 마음이 통달해지는 것이다. 박학어 문제 지요득 습감 심형이니 개인이 경력 험조 갓난 연후에 기심이 형통이니라.
가까이서 생각해보면 철학의 탐구, 지혜의 여정, 성리학의 빛, 미래의 길, 근사록에 담긴 꿈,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리.